다음은 생활 속 과학 상식을 알아보는 시간 큐 앤 에이 베스트입니다. 이 추운 곳에 있다가 따뜻한 곳에 들어갈 때나 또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면 꼭 안경을 벗어야 하는데요. 이 안경에 뿌옇게 김이 서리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왜 우리 각막에는 김이 서리지 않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목욕탕 가면 김이 서리는 게 제일 불편한 것 같아요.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요. 이제 안경에 김이 서릴 때 불편해요.
일단 마스크를 하게 될 때 마스크를 하게 되면 이 안경 주위 렌즈 주위가 뿌옇게 되는 게 조금 신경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 혹시 눈치채셨나요? 네, 바로 안경을 쓰신 분들이죠. 안경은 나빠진 눈의 시력을 교정하거나 눈을 보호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안경에 뿌옇게 서리는 김 때문에 불편을 겪었던 경험 많으시죠? 안경 쓰신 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모두 공감할 이야기일 텐데요. 그런데 왜 사람의 각막에는 안경처럼 김이 서리지 않을까요? 그 비밀에 대해 지금부터 큐 앤 에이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나 따뜻한 실내에 들어설 때 안경에 김이 서려 난감할 때가 많은데요. 그 이유는 작은 물방울에 해당하는 김이 안경 렌즈 표면에 달라붙어 하얀 막을 만듦으로써 안경이 제구실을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김이 서린다는 것은 온도가 높은 기체가 온도가 낮은 물체에 닿았을 때 응결점 이하의 온도가 되어 기체 상태이던 수증기가 다시 액체 상태로 변해서 뿌옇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각막에는 김이 서리지 않는데요. 각막은 안구의 가장 바깥쪽 표면으로 눈에서 제일 먼저 빛이 통과하는 부분입니다. 각막 표면은 눈물에 의해 습윤 상태가 유지되는데 계속 적셔지는 눈물은 빛을 일정하게 통과시키고 굴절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눈동자의 움직임과 기타 이물질로부터 눈을 보호하기 위해 항상 눈물이 눈의 표면을 덮고 있습니다. 또한 눈을 깜빡일 때 안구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매끄럽게 해서 쉽게 깜빡일 수 있도록 하는데요. 그렇다면 눈의 각막에 김이 서리지 않는 이유도 눈물 때문일까요?
안구 표면에 형성되어 있는 눈물막이 항상 일정한 습도를 유지해주고 있고 또한 체온으로 인하여 항상 일정한 온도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기온, 습도, 뜨거운 음식 등과 같은 외부 환경에 상관없이 항상 맑게 볼 수 있습니다.
불편한 김서림 때문에 김서림 방지제가 발명됐는데요. 여기서 또 하나의 과학 원리가 숨어 있답니다. 표면에 물방울이 달라붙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물방울을 더 잘 붙게 해서 물이 얇은 막이 되면 투명하게 보이게 하는 원리를 이용한 것이죠.
눈물은 우리에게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존재인데요. 짙은 눈화장이나 과도한 냉난방 사용으로 인해 눈물샘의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소중한 눈의 건강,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죠?